이 멍충한 헐랭이 사람아, 잘못된 시작은 끝을 보면 안 되는 것인데 어찌하여 무대포로 밀어붙이는 것을 멈추지 못하는 겐가. 이제는 정신 차릴 때도 됐거늘 참으로 한심한 종자로세. 공휴일궤. 흙을 가져다 아홉 길이나 되는 높은 산을 만드는데 마지막 흙 한 삼태기 옮기는 것을 게을리하면 지금까지 해온 공이 허사가 된다라는 말이다. 사람들은 일을 시작함에 열정에 휘둘려 대단한 계획을 세우지만 끝을 내기까지가 힘들고 실증이나 흐지부지 없던 일로 만들어버리곤 한다. 이렇게 되면 그간 들인 정성이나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되는 것이다. 하지만 이와는 달리 시작을 했으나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면 끝이 보인다 해도 멈춰야 하는 것이 정상이다. 멈춰서 그간의 길을 돌아보고 복귀하며 새롭게 시작할 방안을 마련해야 제대로 된 끝맺음이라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듯 중간에 잘못을 인지한 순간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결단도 필요한 것임을 알아야 진정한 성공에 이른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주나라 무왕이 은나라를 무찌르고 새 왕조를 구축하자 그 세력이 사방의 소수 민족들에게까지 떨쳤다. 그러자 서쪽의 여족이 무왕에게 오라는 진기한 개를 선물로 보내왔는데 오는 높이가 넉자나 되는 큰 개로 사람의 뜻을 이해하고 잘 따랐다. 그런 이유로 무왕은 크게 기뻐하며 국정을 멀리한 채 개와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러자 아우인 소공석이 물건에 마음이 홀림을 경계하는 글을 지어 무왕에게 올렸다. 임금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시라도 게으름을 피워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조심하지 않으면 결국은 큰 덕을 해치게 될 것입니다. 위산구인 공휴일궤라 하였으니 흙을 가져다 아홉 길 높은 산을 만드는데 마지막 흙 한 삼태기를 운반하기를 게을리하면 지금까지 해온 공이 허사가 되는 것입니다. 진실로 끝까지 정성을 다한다면 백성들은 자기가 사는 곳을 지킬 것이고 무왕께서는 대대로 왕업을 누릴 것입니다.
단기지교, 짜고 있던 베를 칼로 끊어버린다는 뜻이다. 맹자는 전국시대 중엽에 태어난 노나라의 철학자이다. 이 시대의 각국 제후들은 부국강병 정책으로 백성들을 혹사시키고 전쟁을 일으켜 영토를 확장하고자 했는데, 맹자는 각국의 제후들을 방문하여 전쟁의 부당성을 주장하며 그들을 설득하는 덕치정치를 주장했다고 한다. 그가 훌륭한 학자가 된 데에는 어머니의 남다른 헌신이 있었는데, 맹자는 가난한 선비 집안 출신으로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머니의 손에서 자랐다. 어릴 때 공자의 손자인 자사의 문하생으로 들어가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학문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갑자기 공부를 그만두고 기별도 없이 집으로 돌아왔다. 생활이 어려워 배를 짜고 있었던 맹자의 어머니는 아들이 매우 반가웠으나 속마음을 감추고 조용히 물었다. 공부는 어느 정도 배웠느냐? 아직은 많이 배우지 못했지만 어머니가 보고 싶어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짜고 있던 베를 칼로 잘라버렸다. 이에 맹자가 깜짝 놀라 물었다. 어머니, 왜 이러십니까? 짜고 있던 베를 잘라버리시다니요? 그러자 어머니는 이렇게 대답했다. 내가 공부를 도중에 그만두는 것은 내가 짜고 있던 베를 다 마치지 못하고 자르는 것과 같다. 그래서야 무엇을 이룰 수 있겠느냐? 군자란 모름지기 학문을 배워 이름을 날리고 모르는 것은 물어서 지식을 넓혀야 하느니라. 그러므로 평소에 마음과 몸을 편히 하고 세상에 나가서도 위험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 배우지 않으면 남의 집 심부름을 하거나 도둑질하는 사람밖에 될 수 없다. 맹자는 어머니가 하신 말씀의 깊은 뜻을 알아차리고 다시 길을 떠나 스승의 곁으로 돌아갔다. 그 후로 쉬지 않고 정진하여 학문을 닦아 훗날 공자의 버금가는 위대한 사상가가 되었던 것이다. 이렇게 끝까지 공부에 전념하여 성인의 반열에 올라선 맹자도 대단하지만 어린 맹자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 한 올 한 올 정성 들여 만들고 있던 천을 미련 없이 잘라버린 어머니의 결단 역시 천이 완성되지 않는 끝을 보았음에도 그 가치는 엄청나다 아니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듯 작금에 들어 잘못된 길로 폭주하고 있는 무지하고 몽매한 그 누구와는 다르게 상황과 목적에 따라 끝맺음의 의미가 다름을 알고 현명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본다.